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배달특급은 민간 배달앱 대비 낮은 수수료로 소상공인의 부담을 낮추고 지역화폐의 온라인 결제가 가능해 소비자에게도 혜택이 돌아갑니다. 시는 배달특급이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공공배달앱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 차와 이 차에 거쳐 이벤트를 진행하며 파주페이 결제 횟수와 누적 결제금액 순으로 선정해 지급할 예정입니다. 최종환 시장은 공공배달앱은 지방자치단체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는 좋은 공공정책이라며 공공배달앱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